네, 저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부터.
안녕하세요, 다크비입니다.
안녕하세요, D1입니다. 우선 저희 미니 앨범 5집 Autumn이라는 앨범은 한층 더 성숙해진 다크비의 모습, 그리고 조금 더 이제 짙어진 저희만의 감성을 담은 앨범이고요. 그리고 또 이번에 저희가 수록곡에 참여를 해서 좀 더 짙어진 다크비만의 색깔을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타이틀곡 넌매일이란 곡은 어쿠스틱한 사운드와 그리고 화려한 더 R&B 사운드가 매력적인 곡인데요. 이번 곡은 익숙함에 속아 소중함을 잃은 그런 연인의 모습을 담아냈습니다. 그리고 퍼포먼스 또한 굉장히 부드럽고 또 전보단 또 성숙해진 모습이 있을 테니까 네, 기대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Wow, that's right. 네, 관전 포인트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 멤버들의 성숙한 변화, 그중 이제 준서, 예. 이번에 준서가 이제 넌매일 이제 훅 파트를 맡았는데 굉장히 멋있고 무대에서 준서의 변한 모습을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외적으로도 저희 멤버들 다 이제 더 성숙한 모습을 변했으니까 많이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번 앨범으로 이루고 싶은 목표는 투어를 가기 전에 활동을 하고 이제 더욱더 많은 팬 유입이 됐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예. Wow, yes. 그렇죠.
네네, 저희가 그 안치의 앨범에서는 아쉽게 차트인을 하진 못했는데 이번 앨범에서는 꼭 저희가 차트인도 꼭 해보고 싶습니다.
오케이, 차트 let's go. Wow.
넌 매일 내 생각만 했으면 좋겠어.
켈린!
넌 매일 지금처럼 빛났으면 좋겠어.
민망하면 안 돼. 넌 매일 내 옆에 있었으면 좋겠어.
넌 매일 나만 봤으면 좋겠어.
졸려? <laughs> 졸려?
잠 덜 깼는데 지금.
아니, 잠꼬대를 해.
넌 매일 양희찬.
CF인 줄 알았어.
넌 매일 바빠도 내 생각만 했으면 좋겠다. 사랑한다.
군대 간 남자친구인 줄 알았어.
제발 이런 거 잘하잖아요.
MVP다.
온다 온다. 형 울어요. 지금이에요.
넌 매일 건강해야 해.
뭐 어디 아파요?
공인 광고해줘.
오이 오이 오이.
넌 매일 배불렀으면 좋겠다.
밥 사주시나요?
사주죠.
제발 유쿠.
왔다 왔다.
아니, 기대죠 마지막이다.
아니야, 간단하게 일본어로 해도 돼.
일본어 좋다.
애교까지 줘.
넌 매일 비비로 있어줘.
네, 이렇게 오랜만에 또 인터뷰를 컴백 기념으로 하게 돼서 너무 영광이었고요. 또 마지막에 넌 매일 뭐뭐 했으면 좋겠어 이런 키워드를 또 재미나게 또 표현한 것 같아서 너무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앞으로 저희 다크비 이제 더 열심히 활동할 일만 남았으니까 네, 정말 또 열심히 활동하고 또 이제 예정된 투어도 정말 열심히 하다가 돌아오겠습니다. 네, 비분들 사랑합니다 하고 끝낼까요?
네.
네, 제가 비분들 할게요.
네.
비분들 사랑합니다.
스타뉴스 감사합니다.
스타뉴스 감사해요. 비비 감사해요.